반갑습니다. 중등부 친구들. 1월 25일 데일리 QT 월요일의 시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하고 사랑합니다. 안녕. 오늘은 좀 특별한 QT를 해볼까 해요. 오늘 본문이 누가복음 8장 40절로 56절 말씀이에요. 어떤 내용이냐면은 회당장 야이로에 대한 이야기랑 혈루증 걸린 여인 이야기예요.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들어봤다 싶어요. 이게 어떤 거냐면은 야이로라는 회당장이 있었어. 회당의 장이지요. 그래서 뭔가 교장하는 것처럼 회당의 장이었어. 그래서 이 야이로의 12살 된 아이가 있었는데 이 아이가 죽어가고 있어서 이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한테 살려주세요 라고 해가지고 예수님이 오케이 해서 회당장 야이로의 집으로 가는 길에 있었어요. 근데 가는 길에 혈루증 걸린 여인을 만난 거야. 근데 만났다라기보다는 혈루증 걸린 여인이 예수님을 톡 만지고 째껴요. 그리고 이게 어떤 거냐면 혈루증을 12해 동안 병이 걸려 있었는데 이 사람이 자기 병을 고치려고 온 재산을 다 탕진을 했대. 의사들을 만나느라. 근데도 낫지가 않은 거야. 얼마나 힘들었겠니. 근데 이제 이 여인이 좀 어떤 마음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예수님을 만지면, 예수님을 만나면 내가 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든 거야. 그래서 예수님이 지나가는 길목에 매복은 아니겠지요. 있다가 예수님 지나갔을 때 탁 하고 만지고 째껴버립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은 혈루증이 다 낫지요. 예수님은 근데 거기서 혈루증 여인을 보내줄 수 있었겠다 싶은 부분이 있지만 나한테서 능력이 빠져나갔다. 누가 나 만지고 째낀 게 분명하다. 누구냐? 라고 해서 혈루증 걸린 여인을 잡아냅니다. 잡아낸다기보단 찾아내지요. 그러는 와중에 이제 야이로의 아이가 죽어버린 거예요. 그래서 아, 죽었다. 올 필요 없어요 라고 했는데 예수님이 아닐걸 하면서 가서 그 아이까지 살려낸다 라는 장면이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. 평소에 이렇게 줄거리를 summary 하는 거는 우리 금요일날 같이 다른 분 모시고 얘기할 때나 그랬는데 오늘 왜 정리를 했냐면은 같이 이 QT를 안 할 거기 때문이에요. 안 한다라기보다는 전도사님이 평소처럼 우리가 나눴던 것처럼 하지 않고 다른 방법을 준비해 왔어요. 뭐냐면은 다른 영상을 볼 겁니다. 예, 남이 만든 영상이 더 낫겠다 싶어서요. <laughs> 이런 거예요. 전도사님 되게 좋아하는 누나가 있어요. 되게 존경하고 멋있어하고 좋아하는 사람이에요. 근데 이제 그분이 옛날 옛날에 유튜브를 잠깐 했었는데 그때 혈루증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어. 오늘 본문이지, 우리가 함께 나누는. 그래서 이 본문 전도사님 여러분이랑 나누려고 어떻게 나누지 하면서 이제 기도하고 준비하는 중에 그 영상이 생각이 나더라고. 그래서 그 영상을 한번 봤는데 여태까지 우리가 성경을 같이 보고 성경 말씀을 경험했던 방식으로도 큰 의미가 있겠다 싶지만 그 영상을 같이 보는 것에 전도사님 생각에는 좀 더 괜찮겠다 싶더라고. 여러분한테 좀 더 유익하겠다 싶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영상을 보러 갈 거야. 여긴가 여기 어디에 이제 그 영상 링크를 걸어 둘 테니 우리 오늘은 함께 그 영상을 보러 갔으면 좋겠습니다. 꼭 봐야 돼. 안녕.